자, 오늘의 막게임입니다. 가시죠. 자, 마초방송 스타투 군단의 심장 연승전이고요. 자, 기착지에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페널티 테란과 엄지윤짱 다이너마이트 테란의 경기 전장으로 가시죠. 네. 마초 손에 땀 많을 것 같다. 아니야, 생각보다 손에는 땀이 거의 안 나고 대신에 등에 땀이 많이 나. 등에. 어우, 그래서 땀 나면 너무 보기 싫지. 땀이 아주 슈빨 많이 나갖고 안 좋아요. 자, 일단 전장으로 가시죠. 태태전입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경기 시작했고요. 야, 이거 뭐 자꾸 연승을 가져가네. 어, 나 이런 거 별로 싫은데 막 연승 가져가는 거 너무 싫어. 막 짜증나잖아, 그쵸? 예. 자, 일단 보겠습니다. 기착지고요. 다섯 시 쪽에 빨간 색깔 테란입니다. 엄지윤짱 테란이 되겠고요. 엄지윤짱 테란. 네. 그리고 네, 그에 맞서는 열한 시 쪽 하늘 색깔 테란이죠. 페널티 테란이 되겠습니다. 근데 저그가 운영만 배우면 플래티넘까진 그냥 가는데. 그래요? 자, 그러면서 네, 일본어 아이디 쓰시는 분이 아, 달, 달콤한 거 먹고 싶어서 편의점 갔다 왔더니 길거리에서 고딩들 키스하네. 이야, 부러우면 지는 거야. 아이, 부럽다. 내가 졌다. 슈빠 나한테도 한 번만 해줘라. 아. 자, 열한 시 쪽 일단 입구에 보급고 올라갔고요. 자, 바로 병영. 자, 어, 그러면서 뭐 어떤 시청자분이 마초면은 유비 따까리 아니야? 뭐 말을 해도 꼭 진짜 어? 자, 일단 치즈러시인가요 이거? 오. 자, 그러면서 뭐 어떤 시청자분이 마초님, 아, 마초님 첫 경험 얘기해주세요. 아, 스무 살 때 말이야, 대학교에서 아, 술을 한 잔 그 시 진하게 걸쳤는데 기억도 하나도 안 나는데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어, 옆에 여자가 같이 앉, 누워있더라. 슈발. 아, 고추 아파서 뒤지는 줄 알았음. 타임로드 K님 초콜릿 열 개 감사합니다. 방송을 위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들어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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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 아, 존나 망했다. 자, 순식간에 구 연승 가져갑니다. 아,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? 뭐 이렇게 순식간에 경기가 끝나버리면 어떡하나, 이렇게 시시하게 진짜. 어? 이거 돼요 안 돼요? 자, 한자님 별풍선 한 개 감사드리고요. <clears throat> 고고고 고고고. 자, 한 경기 더 남았다. 세종과학기지 가자. 예, 노란곰돌이 선수 졌어요.
노곰이 져버렸다. 노곰이 져버렸다. 노곰이 노곰이 져버렸다. 노곰이 져버렸다. 자, 시카락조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. 방송을 위해 쓰도록 하겠습니다.